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흑돌 석점과 여기 흑돌 석점과 백돌 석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흑이 수상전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딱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흑의 수를 한 수 늘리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흑은 세 수고 백은 네 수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그냥 무작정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줄여가는 것, 이거는 그냥 필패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걸로는 도저히 안 되죠. 이거 뭐 그냥 끝내기를 한다, 초중급자분들이 끝내기를 한다고 하면 뭐 이렇게 두는 거지만 지금은 흑에게 멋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흑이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제 변 쪽으로 이렇게 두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젖히고 흑이 박치기를 하면요, 요거는 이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자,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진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또 여기에서 요렇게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붙이면은 이제 백이 막으면은 흑이 이렇게 두겠다 이건데요. 붙이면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돌을 잡겠다. 하지만 흑이 여기를 붙이면 백은 요렇게 붙여버립니다. 넘어가려고 하면 이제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둬가지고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흑이 백돌 석점을 어떻게 이제 공격을 할 거냐 이건데, 자, 이때는 바로 흑이 요렇게 먼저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단수 칠 때 흑이 이것을 이제 빠지게 되는데요. 이거를 둘 때 백이 안쪽에서 막는 건 절대 안 되죠. 이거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백은 이제 바깥쪽에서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를 붙이고요. 백이 수를 줄이면은 흑이 줄이는데, 여기도도 지금 자충이고 여기도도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걸 따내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단수 쳐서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이 이렇게 잡았을 때 흑이 빠지는 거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도 있는데요. 요거를 두면은 이제 백이 막으면 막아가지고 얼핏 봐서는 이제 백돌이 전부 잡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때 백에게 필살기가 있으니까 바로 요렇게 젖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은 끊고요. 따낼 때 단수 치고 요렇게 둬서 이제 이거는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단수를 쳐가지고 이으면 단수 쳐서 이제 잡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흑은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급하게 이제 붙이러 가지 않고 가만히 빠지는 거죠. 메우면은 뭐 메우고요. 사실 이때는 뭐 붙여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단수 쳐도 요렇게 두고 또 뒤에서 메우면은 메워가지고 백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때 여러분들 이거를 그럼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을 것 같아 보이잖아요. 백이 붙이면 빠지고 단수 칠 때 이렇게 메우면은요. 하지만 백은 이때 흑이 늘면은 아래쪽에서 단수를 쳐버립니다. 그럼 이제 수를 줄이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데요. 이거를 먼저 나온 이유가 이 흑돌을 먼저 나와야지 백이 밑에서 이제 단수를 못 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형태는 이쪽 어디죠? 오른쪽에 있는 흑돌 석점을 활용해서 귀에는 백돌 3점을 잡는 건데, 요 형태가 굉장히 이제 재미가 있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거를 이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빠져가지고 수를 줄이면은 양자충으로 잡히게 된다 이거죠. 백돌이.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급하게 이런 이제 넘어가겠다고 붙이면은 백이 젖히고 단수 쳐가지고 패가 나게 된다 이것입니다. 요거 아주 중요한 요런 또 변화도니까요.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이 흑돌 석점과 백돌 석점이 이 수상전을 하는, 수상전에서 흑이 이기게 하는 이러한 방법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문제인데요. 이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를 하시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살 수 있을지 아니면은 또 차선을 택할지 이거를 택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백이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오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또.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궁도가 넓으니까 이제 궁도를 넓혀봅니다. 자, 근데 이거를 두면 흑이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데, 잡는 방법도 한 가지가 아니에요. 백 아무렇게나 둬도 진짜 죽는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잡으러 가는 방법이 한 두어 가지 있는데, 가운데 두고요. 흑이 치받을 때 옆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럼 단수 치면 먹여치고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이건 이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흑이 이걸 빠졌을 때 이거 말고도, 가운데 두는 거 말고도 먹여치면은요, 따내고 치중하면은 마찬가지로 흑돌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둬도 잡히고 저렇게 둬도 잡힌다. 그래서 흑이 이제 사는 거를 포기하고 요렇게 둬가지고 이제 패를 만들자, 패를 하자 이렇게 가면은 이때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요렇게 두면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흑이 이거를 둬도 백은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치중을 하고요. 흑이 막을 때 옆으로 이제 밀고 들어갑니다. 그럼 흑이 단수 치면 먹여치고요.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 흑이 그냥 이어도 백이 이렇게 두면은 다 잡혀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어야 사느냐, 이걸 이제 잘 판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흑은 가만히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서 백이 붙이면은요, 한 집을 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이으면 붙여서 흑돌 전체가 잡히는데, 이렇게 두면 흑이 여기를 두고요. 따내면 늘고 이거 두면 이어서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제 호구를 치면은 백은 아래쪽은 이제 빠져야 되는데, 요거를 두면은 흑이 이렇게 두고요. 단수 치면은 이거를 두고 따내가지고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흑은 이쪽으로 이렇게 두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백이 요 빠졌을 때 또 흑이 응수를 잘해야 돼요. 이게 자칫 잘못하다 이제 잡힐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가 참 흑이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패내는 것 자체는 여러분 어렵지 않죠. 백이 이렇게 두어오거나 또는 빠져서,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요, 요거 둬서 이제 살기 때문에 백은 반드시 이걸 이제 빠져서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패를 만들어야지 나중에 패감도 나오기 때문이죠. 지금 이 모양은 얼핏 봐서는 이제 그냥 거의 백 모양이 완벽해 보이는데요. 여기 귀에 흑에게 정말 멋진 수단이 숨어 있습니다. 그냥 이게 실전이다 그러면은 항상 그렇지만 이렇게 도와주고 이제 쉽게 처리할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요 뒤에 있는 백돌 넉점이 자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게 끝내기 위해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백이 지금 이곳을 이렇게 젖혀 이은 장면입니다. 그쵸? 백이 이곳을 이렇게 젖히고요. 흑이 막고 잇고 이렇게 둔 장면인데, 요거를 해두고 이제 백이 손을 빼니까 사실 이때 이제 바로 잡았어야 되거든요. 귀에서 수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흑이 수를 내려면 다른 건 없죠. 이런 거 두면 단수 쳐서 안 되고, 일단 이거를 하나 밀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숨어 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백도 진짜 끝까지 차분하게 응수를 잘해야 되는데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백돌 전체가 사활에 걸리게 됩니다. 자, 흑은 이거를 둔 다음에 요렇게 끊어가는 수가 좋은데요. 백이 단수를 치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뒤에서 끊어가지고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된다 이거죠, 문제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젖혀 이은 게 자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돌 넉점이 잡히고 여기서 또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 치는 게 있는데요. 그럼 흑이 단수를 칩니다. 이때 백은 이렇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백돌이 잡는 게 좀 잡히는 게 아깝다고 이렇게 이제 따내면은 여기서는 이제 흑이 젖히면은 요 백은 잡힙니다. 왜? 어차피 백이 먹여치고 이 패를 하기에는 아래쪽이 다 걸려가지고 이건 정말 부담스럽거든요, 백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건 거의 뭐 가능성이 없고 이렇게 이제 선수에서 사는 게 최선이에요. 또 이걸 안 두면 오히려 흑의 패를 들어가 버리죠. 그런데 백이 이걸 따내면 흑이 이렇게 젖히는 게 아니라 먼저 이 패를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패감이 없어서 이렇게 굴복을 하면 그때 젖히는데, 이렇게 두면은 백 대마 전체가 걸리게 되는 이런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때 이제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은 깔끔하게 이제 포기할 건 포기하자 하고 돌을 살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백의 모양이 이제 자충이 되어 있는 이러한 곳을 잘 노리는 건데요. 흑이 밀고 백이 막을 때 끊어가는 이 수순이 정말 예술 같은 이러한 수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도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예, 정말 멋진 문제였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러한 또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